안녕하세요. 돌아왔습니다. 저는 일 인 창업을 했고 이 채널은 매일매일 업무일지를 남기는 채널입니다. 현재 시간 오전 두 시 육 분이고요. 어제 숙제 검사를 해보면 어제는 자고 일어나서 앱 심사가 통과됐고 실제로 배포가 됐습니다. 그래서 유저분들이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는 상태고 공지사항을 올렸습니다. 그리고 나서 오늘 라이브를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, 라이브를 켜놓고 새로 만들고 있는 글로벌 앱 작업 중입니다. 사실 이 라이브를 켜는 게 집중을 하기 위한 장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원래 카페에 갔었는데 카페에 가는 것보다 라이브를 켜는 게 더 좋은 장치인 것 같아서 앞으로는 계속 라이브를 켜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마 이것도 조금 긴장감이 없거나 재미가 없어지면 뭐 카페 나가서 한다던가 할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렇습니다. 오늘 그 글로벌 앱 작업하고 있던 거는 구현이 복잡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몇 가지 스펙 아웃 하기로 했습니다. 계속 실수하는 건 처음부터 조금 완성된 기능으로 내보내고 싶다는 욕심을 버려야 되는데 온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계속 계속 깨달아가는 중입니다. 어, 스펙 아웃하고 이것저것 다듬어서 십일월 십 일 전까지는 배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또 내일 뵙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